어, 이 종목도 한번 이제 소개를 가지고 나왔던 종목이에요. 향후 어, 바텍이라든가 오스템 임플란트처럼 전개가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바로 어, 지금 현재 제가 가지고 나온 이제 아이티 종목에서 일단 반도체 종목을 집중적으로 이제 그 가지고 나왔었잖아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에이엠오엘이디 패널 업체 있죠. 디스플레이 패널. 어, 이제 비아트론입니다. 비아트론. 비아트론인데, 어, 디스플레이 패널 이제 열처리 장비, 어, 장비 생산 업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열처리 분야만큼은 국내에서는, 네, 알아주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은, 뭐 중국이라든가 대만 쪽에서 고사양 엘시디, 자, 발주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에 따라서 열처리 장비 수주가 지금, 어, 진행이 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시월 달 중으로 해서 아직까지는 그 관련해서 중국 쪽에서 이제 모멘텀이 서서히 좀 형성이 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만약에 중국 쪽에서 모멘텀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게 되면은 동사 같은 경우는 본격적으로 주가가 탄력을 받고 올라갈 수 있거든요. 자, 아직까지는 네, 일단은 지수 대비보다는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이고 있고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은 가능하다. 다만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삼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조금 낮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삼 분기 자체가 바닥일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에 삼 분기가 실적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요 정도의 흐름이 나온다? 예. 무슨 주가 자체가 만약에 우하향으로 꺾였을 거예요. 그러면 제가 가지고 나오지 않았겠죠. 자, 그러면 기술적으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포인트를 잡아드리게 되면은, 어, 어쨌든 간에 지금 구간대에서는 십일월 달 정도에서 넘어가게 되면요. 이제 실적이 본격적으로 발표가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 자체는 아직까지는 뭐 삼 분기에 대한 그런 실적을 신경 쓰지 않고요. 오히려 그 정도에서는 예, 눈 감아줄 수 있다. 예, 앞으로 향후에서 엄청나게 폭풍적으로 성장이 나올 수 있다. 그런 기대감이 현재 구간대에서는 부각이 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일봉상에서는 오늘 났던 봉이 상당히 의미 있는 봉입니다. 바로 진격의 양봉이 발생이 됐고요. 전고점 상단을 박스권 돌파가 되면서 자, 월봉상에서도 그렇고 주봉상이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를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주봉상에서 고비가 될 수 있는 자리가 얼마입니까? 바로 고비가 될 수 있는 자리가 똑같이 만 오천삼백 원이에요. 이제 이천 원만 남았습니다. 이천 원만 올라가면은 요 고지만 올라가게 되면은 이거 매물 소화하게 되면요. 그때부터는 대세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일 차 단기 만 오천삼백 원 정도로 어, 설정하시고 대응하시면 되겠고, 손절 같은 여유 있게 보십시오. 여유 있게. 이 종목은 여유 있게 보셔야 됩니다. 손절가 같은 경우는 만 천사백 원, 최근 났던 저점 요렇게 설정하시면은 크게 무리가 없다라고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의 한방 마지막 종목으로 비아트론 살펴봤습니다. 디스플레이 패널 열처리 장비 생산 업체인데요. 중국 수주에 대한 기대감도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또 전고점 상단을 돌파하면서 양봉이 발생하면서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고 정리해 주셨습니다. 목표가는 만 오천삼백 원, 손절가는 만 천사백 원으로 대응해 보신다면 좋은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